예, 제가 미꾸라지를 이 연못을 만들어서 기르고 있는데 여기에 야생 오리들이 지금 날아와서 먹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몇 마리나 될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한 17마리, 한 열대 마리 이상이 지금 날아와 앉아 있습니다. 얘들이 지금 이제 철새기 때문에 이제 겨울을 보내기 위해서 아마 날아온 것 같습니다. 날아와서 여기에 찾아온 것은 반가운 일이나, 지금 이 안에는 제가 이 미꾸라지를 기르고 있습니다. 뭐 기른다기보다는 그냥 이 연못에다가 연못에 미꾸라지를 넣어놓고 있는 겁니다. 전번에 한번 잡아보니까 미꾸라지가 많이 있더라고요. 어항을 넣어서 이제 잡았거든요. 그런데 얘들이 와서 다 잡아 먹어버리면은 이게 어떻게 할까요? 반갑기도 하고, 찾아도 주었다는 데 대해서는 반갑기도 하고, 또 이거 기르고 있는 이 미꾸라지, 또 이 안에는 미꾸라지 뿐만 아니고 우렁이도 있습니다. 우렁이도 제가 잡아다 좀 넣어놨고, 또 이 붕어류, 또 이게 송사리 같은 그런 것들도 여기에 잡아다 넣어놨는데 얘들이 아마 다 잡아 먹을 것 같습니다. 진퇴양난입니다. 얘들을 쫓아야 하는지, 또 먹도록 다 놔둬야 되는지, 참 이게 마음을 정하기가 쉽지 않네요. 제가 영업을 위해서, 수익을 위해서 이걸 기른다고 하면은 당장 쫓아야 되는데, 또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이 계곡물을 받아서 또 이렇게 미꾸라지를 기르고 있는데, 또 이게 야생 동물하고 좀 나눠 먹기로 서니 그것을 크게 탓할 것도 또 아닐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좀 갈등이 됩니다. 근데 겨울의 진객, 청둥오리 떼가 이렇게 우리 집 앞까지 이렇게 와서 놀고 또 겨울을 보낸다고 하는 것은 참 반가운 일이기는 합니다.
그런데 또 한 가지 문제가 이제 이 철새들에게 있어서의 그 AI, 이게 또 문제죠. 그래서 이런 것을 또 우리 나나 코코랜드에 있는 닭이나 기러기나 거위나 칠면조나 이런 동물들에게 옮기면 또 어떻게 하나 하는 또 걱정도 있고, 얘들을 또 못 오게 하는 방법도 없고, 참 이게 갈등입니다. 유유히 노는 모습을 보니까 멋지기는 합니다. 얘들은 참 이 먹이가 어디에 있는지를 잘 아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하늘을 날다가도 먹이가 있는 곳을 알면은 이렇게 오고, 또 한 마리가 오고 나면은 그 다음부터는 동료들을 데리고 같이 와서 먹고, 그래서 같이 이렇게 찾아오곤 합니다. 작년에도 왔었고 또 올해도 또 왔습니다. 근데 작년에는 몇 마리 안 됐는데 이 새끼들이 더 불어났는지 가족이 좀 더 커졌습니다. 그룹이 더 커진 그룹이 지금 찾아왔습니다. 이것을 분양해 가실 수 있는 분들이 있다고 하면은 전부 분양해 드리겠습니다. 무료로 분양해 드리겠습니다. 가져가실 분은 오세요. 다 드립니다. <laughs> 얘들이 저녁내 아마 고기를 잡아서 먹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유유히 헤엄을 치면서 놀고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물이 흙탕물이 됐습니다. 얘들은 잠수를 합니다. 그래서 잠수를 해서 안에 있는 물고기들을 잡아먹기 때문에 이렇게 얘들이 지나고 나면은 물이 흙탕물이 됩니다. 근데 흙탕물이 된 거 보니까 저녁내 아마 들쑤시고 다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촬영을 하겠습니다. 야, 청둥오리 반가워.